자, 안녕하세요. 평촌사계수학학원 박범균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EBS 올림포스 자, 152페이지 자, 지수 부분입니다. 지수 1등급 고난도 문항 자, 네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로그가 정의된답니다. 자, 로그가 정의된다 말에서부터 간단하게 먼저 식을 적을 수 있겠네요. 자, 밑조건 이 밑인 1-x 더하기 y가 보다 0보다 크다. 그 다음 밑 1-x 플러스 y는 1이 되면 안됩니다. 진수 조건 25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y의 제곱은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도록 하는 자연수 xy의 수상이 몇 개인지 구해달랍니다. 자, 요 조건 이제 정리해서 풀자 이런 얘기죠. 이제 넘어가 보면 이제 y는 크다는 얘기죠. 얼마입니까? x-보다 크다. 두 번째 y는 x가 아니다. 세 번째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5보다 작다 이런 얘기네요. 맞나요? 자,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x하고 y값을 구해달랍니다. 그럼 먼저 자, 여기서부터 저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이 x값은 1, 2, 3, 4까지만 가능하겠네요. 왜냐하면 x가 5가 돼버리면 자연수 y가 존재할 게 없으니까요. 물론 이거를 확인하고 싶으면 자, 그래프로 그려보면 원 내부 직선 위 직선은 아니다 이렇게 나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를 최대한 빨리 풀려면 이 정도만 알아도 큰 무리는 없겠네. 푸는데 한번. 자, 적어볼까요? 이제 실제로 x가 2일 때, x가 2일 때, x가 3일 때, x가 4일 때 여기까지만 확인해 봅시다. 자, 집어넣게 되면 y 조건은 y는 1 집어넣읍시다. 0보다 커야 되고요. y는 1이 되면 안 되고요. 세 번째 y 제곱은 작아야 되겠네요. 1 집어넣으면 24보다 작아야 될 것 같네요. 자, 요 조건을 만족하는 y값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실제로 y는 자, 0보다 큽니다. 1은 안 됩니다. 2부터 되겠네요. 2, 그 다음에 3, 4까지 되겠죠. y제곱 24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3개 나오겠네요. 같은 관점으로 x가 2가 되면 y는 큽니다. 1보다. 그 다음 y는 2가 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y제곱은 작습니다. 2는 4니까 21보다 작습니다. 자, 세 조건을 만족하는 마찬가지 y값 구합시다. 그럼 y는 1보다 크고 2 안 된답니다. 3 되고요. 그 다음 4까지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x가 3이면 이제 y는 2보다 클 거고요. y는 3이 되면 안 되고요. y제곱은 16보다 작아 되겠네요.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y값 실제로 해볼까요? 이제 y는 자, 2보다 큽니다. 3은 아닙니다. 4부터 될 것 같은데 벌써 4 나버리면 등호 안 들어갔네요. 안 되겠지요. 2들어는 될 게 없네요.
맞나요? 실제로 4 넣어보더라도 이제 y는 뭡니까? 3보다 클 거고요. y는 뭡니까? 4가 아니고요. y는 4가 안 되고요. y제곱은 작습니다. 16이가 9보다 작아 되겠네요. 이거 만족하는 y값 존재하지 않지요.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수항 개수 몇 개입니까? 3개에다가 2개 더 있으니까 몇 개다? 5개다. 자, 실제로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밑조건과 진우 조건 확인할 수 있으면 이 문제를 푸는 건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닐 것 같네요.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2번. 자, 수열 AN이 이 조건을 만족한답니다. 자, 처음 보는 점만 지금 해석해 볼까요? AN에다가 AN 더하기를 더했답니다. 즉, 유탄항 두 개를 더했더니 결론이 10이 나왔다 이런 얘기죠. 한번 실제로 대입해가면서 무슨 말인가 알아볼까요? 얘가 A1, A2, 얘가 A3, 얘가 A4, 얘가 A5, A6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 첫 번째 항은 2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항은 이웃한 항 합이 10이랍니다. 8이겠죠. 세 번째 항은 당연히 2일 겁니다. 더해서 2, 10이 될 거니까요. 그 다음은 8, 마찬가지로 그 다음은 2, 또 8 이렇게 나가겠네요. 확인 가능하지요. 홀수 번째 항은 무조건 다 뭐다? 2다. 2다. 짝수 번째 무조건 얼마다? 다 8이다. 자, 이 수의 특징 알았습니다. 자, 그 다음 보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99까지 가고요. 그 다음을 보니까 지금 이 표현 보입니까? 마이너스 1의 K제곱. 보는 순간 무슨 말이다? 차례대로 대입하세요. 대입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소거되는 모양이 나오거나 아니면 규칙이 보일 수도 있죠. 대부분 소거되는 모양꼴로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규칙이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시그마를 풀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시그마에서 분수 형태나 꼴이나 루트가 나온 꼴이라면 우리 이미 알고 있죠. 요거 부분수로 바꿨고요. 요거 유리화했습니다. 그럼 중간에 뭐가 나오냐면 가운데 중간 부분에 마이너스 부호가 튀어나오죠. 이 마이너스 부호를 가지고 소거하세요 이런 얘기인데 여기는 가운데가 지금 닿은 게 없습니다. 대신에 앞에가 얘가 보이죠. 마이너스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 부분이 소거가 되거나 규칙을 만드는 이 부분하고 동일하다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 뭐다? 어찌됐건 대입을 하자. 대입을 하자. 자, 이제 하나씩 대입해 볼까요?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가 살아있을 거고요. 자, 로그에 1 밑으로 하는 A1입니다. 더하기 그 다음은 로그에 1 밑으로 하는 A2. 그 다음 또 마이너스겠네요. 로그에 1 밑으로 하는 A3. 그 다음 또 더하기 로그에 1 밑으로 하는 A4. 이런 식으로 쭉 나가다가 마지막에 99까지네요. 걔는 마이너스겠죠. 그 바로 앞에는 플러스로 로그에 1 밑으로 하는 A의 98까지 있을 거고요. 마지막 마이너스 로그 1 밑으로 하는 A의 99까지 이렇게 있겠네요.
자, 적어볼까요? 자, A1이 2랍니다. 마이너스 로그 2에 2, 마이너스 1이죠. 더하기 로그 2에 8이랍니다. 3. 그 다음 마이너스 로그 2에 2, 마이너스 1. 그 다음 더하기 로그 2에 8이니까 다시 3. 이와 같이 나가겠네요. 자, 보니까 요거 두 개 묶으면 얼마입니까? 2. 요거 두 개 묶으면 얼마입니까? 2. 아하. 짝수항까지 두 개씩 묶으면 뭐가 나온다? 2가 나온다. 결론 그러니까 여기까지 더해도 마찬가지 뭐가 나옵니까? 2가 나올 거고요. 이런 것들이 몇 개가 존재할 거냐면, 자, 두 개씩 잘랐습니다. 그래서 A98까지네요. 몇 개? 98의 절반 49개 나오겠죠. 답 2에다가 얼마 곱하고 49 더할 거고요. 얘가 하나 남겠네요. 이제 A99가 홀수항이니까 얼마입니까? 2지요. 마이너스 1. 답은 얼마다? 98 빼기 1이니까 97 이렇게 나오겠네. 자, 푸는데 별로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생각이. 자, 넘어갑시다. 다음 3번. 자, 이 두 개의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정수 m이 존재한답니다. 해석 좀 합시다. 자, 로그 2m도 m부터 m-1까지입니다. 로그 n제곱도 m부터 m-1까지랍니다. 무슨 얘기냐? 자, 로그 2n과 로그의 2n과 2n과 자, 로그의 n제곱 요놈의 로그 값 중에서 정수 부분은 둘 다 똑같이 얼마다? m이다 이런 얘기죠. 맞나요? 그러니까 정수분이 m으로 동일하다 이런 얘기네요. 해석 한 번만 하면 무슨 말입니까? 정수분이 서로 똑같으려면 뭡니까? 자릿수가 같다 이런 얘기네요. 이런 얘기겠죠. 즉 여기 붙어있는 요 n제곱과 2n과 요 n제곱 요거 두 개는 뭡니까? 요거 두 개는 자릿수가 서로 같다 이런 얘기죠. 자릿수가 같다. 굳이 이 로그에 관한 부등식을 풀 하등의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해석을 조금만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아름답게 문제가 해석이 되죠. 자, 다 했네요. 그럼 이제 적어볼까요? 얘가 2n이 있고요. 자, 얘가 n제곱이 있습니다. 저놈의 자릿수를 적을 겁니다. 자릿수 적을 거예요. 얘가 한 자릿수면 얘도 몇 자릿수? 한 자릿수. 얘가 두 자릿수면 얘도 몇 자릿수? 두 자릿수. 얘가 세 자릿수면 얘도 몇 자릿수? 세 자릿수. 이와 같은 방식으로 쭉 나가겠죠. 활용합시다. 그럼 이제 n값이 가능한 건, 자, 2n이 한 자리입니다. 제일 작은 거 1부터 되겠네요. 1, 2 쭉 나가다가 3까지 되겠죠. 왜냐면 n제곱도 한 자릿수가 될 거니까. 만약에 fn이 4가 돼버리면 2n은 8로 한 자리지만 n제곱은 16, 두 자리가 되니까 이 다음부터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이제 됐고요. 두 번째, 자, 2n이 두 자리고 n제곱도 두 자리입니다. 제일 작은 n 얼마입니까? 5부터 출발하겠네요. 5, 2, 10이니까요. 6, 7, 8, 9까지 갈 거고요. 9, 9, 81이니까요. 10을 집어넣어버리면 제곱하면 100이니까 세 자리입니다. 안 되겠죠. 여기까지겠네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2n이 세 자리 수라면 n이 작은 수가 50입니다. 그런데 n이 50이면 어떻게 될 거냐면 실제로 n제곱은 얼마입니까? 2, 5 빵빵이 될 거고요. 몇 자리입니까? 이거는 네 자릿수죠. 네 자릿수지요. 그러니까 세 자릿수라는 조건에 위배가 됩니다. 탈락 안 되겠네요. 즉 이 뒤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얘부터 안 될 거니까 당연히 이 뒤로는 당연히 될 게 없습니다. 결론 가능한 애는 뭡니까? 몇 개입니까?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가 되겠죠. 이제 8개가 원하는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제도 최초로 이 말을 보고 자릿수가 같다는 말로 이렇게만 해석이 되면, 해석의 문제죠. 먼저 해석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풀이가 어렵지 않네요. 실제로 답안지 풀이를 보면은 일일이 집어나가면서 한번 부등식을 풀었는데 그러지 맙시다 우리는. 자, 넘어가 봅시다. 그 다음 4번 실생활 응용 문제 하나 나왔네요. 돈 문제네요. 적금 문제네요. 적금 문제입니다. 보니까. 자, 그럼 적금은 어떻게 푼다고 배웠냐면 등비합입니다. 등비합으로 푼다고 배웠고요. 그럼 세 가지 알아야 되겠네요. 첫항 알아야 되고요. 뭐 알아야 됩니까? 이제 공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 항수. 세 가지 알아야 될 것 같네요. 공비는 무조건 얼마다? 1 플러스 R이다. 항수는 카운트하면 된다. 적금은 했으니까요. 첫 항은 이렇게 배웠습니다. 뭐라고 배웠냐면 만기하고 만기시와 만기와 마지막 저금한 시기 요거 두 개를 비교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알겠죠? 만기가 언젠지 그 다음 마지막 저금한 시기가 언젠지를 실제로 비교합시다. 비교합시다. 물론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 있겠네요. 거기에 따라 첫 항이 달라진다 이런 얘기죠. 실제로 무슨 얘기냐면 만기가 여기입니다. 근데 마지막 저금한 게 여기랍니다. 그럼 얘는 이자가 한번 붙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A의 가로에 1 플러스 R로 변형이 되는 거고요. 근데 만기가 있는데 마지막 저금한 여기랍니다. 이건 요거 자체가 첫 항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봅시다. 올해부터 매년 초입니다. 여기 1초라고 합시다. 이 말입니까? 이게 올해입니다. 이게 올해.
올해입니다. 100만원씩 만 뗍시다. 당연히 2년 초에도 얼마나 했습니까? 100만원 저금했겠지요. 당연히 3초에도 100만원 적었습니다. 쭉 저금하기 시작을 해서 만기가 언제면 올해부터 n년째 후가 만기가 됩니다. 생각을 해봅시다. 올해부터 1년 후라면 2년째 초가 되는 거죠. 올해부터 2년 후라면 언제가 됩니까? 당연히 3년째 초가 되는 거죠. 이해가 가나요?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당연히 마지막 저금한 거는 n년째 초가 되고요. n년째 초가 될 거고요. 이때도 100만원 저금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몇 년 후밖에 안 됩니까? n-1년 후밖에 안 되죠. 이해가 갈라나요, 학생들? 무슨 말인가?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의 만기는 언제냐면 이때가 만기가 되는 게 아니라 n년 후라 그랬기 때문에 n 플러스 1년째 초, 이때가 바로 만기죠. 이때가 만기입니다. 이때가 만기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만기일시 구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나온 말을 해석을 해서 만기가 언제냐를 저희는 찾았습니다. 이때라는 걸 알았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첫 항은 뭐가 될 거냐? 얘가 이자만 붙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첫 항은 얼마가 됩니까? 100이 되는 게 아니라 100. 이자만 붙은 거 1.04. 이게 첫 항이 될 거고요. 당연히 공비는 1 플러스 R은 얼마입니까? 1.04가 첫 항입니다. 공비입니다. 그 다음 항수는 이거 몇 번 저금했나요? n번 저금했 n개가 되겠죠. 자, 이것으로 등비합관 공식에 그대로 대입하도록 합시다. 얼마가 됩니까? 그럼 이제 1.04 마이너스 분의 첫항 100 곱하기 1.04 가로에 1.04에 n제곱 마이너스, 이게 바로 원하는 원리 합계죠. 이게 얼마입니까? 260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제 이 부등식 풀어달라 이런 얘기네요. 맞나요? 정리 좀 할까요? 100에다 1.04 곱했습니다. 얼마입니까? 104가 되고요. 가로에 1.04의 n제곱 마이너스 1은 산 좀 합시다. 이건 이제 2600에다가 곱해집니다. 얼마입니까? 0.04 곱해질 겁니다. 그럼 공 두 개 사라지고 26에 4 곱했네요. 104 나옵니다. Thank you하게 약분되네요. 1만 남지요. 자, 넘기고 정리하면 1.04에 n제곱은 크어나갔습니다. 2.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이 다음부터 얘를 가지고 로그 취해서 문제를 푸는 건 그렇게까지 어려운 성질이 아닐 것 같아 보이네요. 넘어갈까요? n 곱하기 얼마입니까? 로그에 1.04가 크어나갔습니다. 로그의 2보다. 결론 n은 크어나갔습니다. 로그 1.04 얼마입니까? 이거 0.0017 0.0010170. 다 적읍시다. 0.0170.
분의 로그 2값 여기 나와 있네요. 0.3019. 자, 이거 이제 열심히 산수하면 되겠죠. 시수 얼마입니까? 이건 이제 170분의 17분의 301이다. 이래봐도 무방하겠네요. 3개씩만 옮기게 되면 대략 얼마쯤 되냐면 이 숫자를 산수하게 되면 17.xxx 나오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 원하는 값 얼마다? 자연수의 값은 얼마다? 18이더라. 원하는 답이겠네요. 자, 접근 문제를 푸는 아이디어만 알고 있으면 푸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중요한 사실 이 부분이 되겠죠. 저탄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그래서 만기가 이때라는 것만 파악하게 되면 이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평촌사계수학학원 박범균 선생님이었습니다.